우리한테 큰 기쁨을 줄 서울시장 선거에서 자, 오세훈의 뭐랄까, 음,
음.
막장 행보?
막, 아, 원래 이런 놈인 줄 몰랐어요.
음.
그동안 두 번 시장 하시는 멀쩡한 놈인 줄 알았거든요.
나 알았.
네.
야, 역시 이, 우리가 좀 똘똘해지니까, 우리가 사람 보는 눈이 선구안이 좀 생기다 보니까 이 어떤 인간이 막 드러나네요.
음. <laughs> 네. 어, 지난 이십팔 일 토요일 구의역 대합실에서 지하철 참사 육 주기 추모식이 열렸습니다.
음.
어, 이와 함께 서울시장 후보들의 생명안전 시민 약속식이 진행됐는데요. 이 추모식이 열리는 자리에 서울시장 후보자 다섯 명이 앉을 의자가 마련됐는데 이 자리에 오세훈 후보는 안 왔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바쁠까?
선거 때문에 안 왔대요? 아니, 이 사람은 선거 안 하나?
음.
아니, 그리고 노동자 관련해가지고 정책은 서울시장이 지금 자기가 현직이잖아요.
음.
이걸 자기가 해결해야 될 사람이잖아.
그렇죠.
근데 여기를 안 와? 이게 뭐 하자는 소리야 도대체.
왜 비공식적으로 추모를 해요? 현 시장이. 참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그동안
야, 참.
네.
그 오세훈이 서울시장, 그러니까 그 박빙으로 우리, 우리 저기, 아, 갑자기 또 이름이 한명숙 총리 그 한테 그 새벽 네 시에 뒤집어서 이길 때,
한명숙 전 총리. 네. 네.
네.
그때를 생각해 보면 지선에서 민주당이나 그 민주당을 비롯한 선거 유세자들이 얼마나 개판으로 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음.
맞부딪히려고 생각을 안 한 거야. 왜?
음.
일방적으로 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유세를 해도 맞짱 유세라 공개 토론 이런 것들을 제안하고 붙어보자라고 하질 않고 따로 피해 댕긴 거야.
기죽어가지고.
음.
기죽어가지고.
그 여론조사 그거 여조라이팅 그때부터 시작된 겁니다.
어. 그때도 사실은 압도적으로 오세훈이 뭐 십오 퍼센트 이상 이긴다 그랬어요.
네, 맞아요.
음.
박빙이었어. 마지막에
네.
영 점 육인가?
가서 서, 어, 여, 서초 삼 구, 그러니까 강남 삼 구 개표해갖고 거기에서 새벽에 뒤집어진 거지.
그 정도? 어. 거기 몰표가 아니었어도 이겼어.
어. 그리고 왜 그 시간에 걔네들을 놔뒀다가 그때 몰표를 깠는지도 그 뒤에 말이 많잖아. 근데
음.
네.
그렇게까지 이제 음모를 확대하고 싶진 않습니다만 그때나 지금이나 여론조사는 똑같았어요.
네.
근데 송영길 후보 대놓고 들이대고 내가 일하겠다.
그렇습니다.
어? 아, 김포공항 개발하겠다. 뭐 이거 안들 꺼내놓고 이런 거 하는 거 보면 약간 이재명의 냄새가 나.
음.
뭔가 정치인이 아니라 행정가로서의 어떤 기대치를 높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정책들을 내놓고 차별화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오히려 쫓아댕겨야 돼요.
음.
오세훈이 가는 데를 쫓아댕겨야 돼요.
음.
그래야 깎아먹을 수가 있거든.
네.
역으로 그렇기 때문에 오세훈은 못 오는 겁니다.
음.
이러한 또 의제도 불리하잖아. 자기네 당의 입장이나 이런 데 대해서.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그 상황을 봤을 때 이게 압도적으로 불리하지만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난번 대선 지지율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이제 부동산이라고 하는 불리한, 불리한 여건이 있었는데도 오 퍼센트 내외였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지금 십 퍼센트가 넘게 이게 차이가 난다는 거는 공정권이 사기를 쳤고 지금 용산 이전 문제로 해서 지금 용산이라든지 강남 이쪽 주민들이 불만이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아닌 것 같아. 음.
음, 네.
상태에서 오 퍼센트 이상 난다는 거는 이해할 수가 없어, 두 달 만에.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약간 요거는 좀 뭐 그런 얘기일 수도 있는데, 어, 오세훈을 또 당선시켜주면 차기는 이제 대선으로 갈까봐 이 경, 그래, 그래.
한동훈이 막나?
<laughs> 그런 얘기가 또 있더라고요.
어허.
그런 얘기가 좀 돌아다니더라고. 그래서, 어, <laughs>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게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이래저래 진퇴양난이네요. 네.
저쪽에서도 바라지 않는다.
음.
음,
어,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뭐 결과적으로 어, 서울시의 많은 분들이 이 부동산 때문에, 예? 또는 뭐, 어, 어떤 이렇게 다 부동산 때문에 사실 대부분이 한강변 주변에 재개발 해줄 줄 알고 들어왔는데
맞아요. 네.
음.
뭐 용산은 이미 처참해진 상황이고요.
음.
네, 강남도 심각한 부분이기도 하지만 지금 부동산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매물들이 속출하고 있으면서도 거래가 안 되는 시장이에요.
그렇죠.
대세 하락이 오히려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음.
이건 예견됐던 거예요. 금리 인상과 함께 부동산 가격 하락은 예견됐던 건데 이재명 정부가 섰으면 이걸 막아내기 위한 대안 조치를 적극적으로 했을 겁니다. 안 해요.
아,
윤석열 정권은 그래 떨어져라. 많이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나중에 돈 있는 사람들이 주워 먹자. 내가 그 집을 다 사야 니들이 나한테 임대를 얻을 거 아니냐. 이게 윤석열 집단의 얘기였잖아요.
어, 그렇죠.
저 만들어낸 거 아니에요? 지가 직접 그렇게 얘기했어요.
음.
지난 대선 유세 과정에서. 그걸 즐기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많은 서민들이 갖고 있는 집들이 에, 돈 많은 부자들, 어, 부동산들, 집단들, 리츠나 뭐 이런 거 하는 애들한테 다 넘어가겠죠. 그리고 부동산 임대에 대한 안전 규정들, 보호 규정들을 싹 풀어버려가지고 고가의 임대를 돌릴 수밖에 없는 이자놀이를 넉넉하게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전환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있는 상황에서라도 송영길을 뽑아야 돼요. 그래야 서울시 안에 그나마의 주거 안정이 일어나면 이제 집값 지키는 거 틀렸어.
그렇죠.
아무런 얘기 없잖아. 재건축 얘기, 뭐 도심권의 뭐 청년주택 얘기 아무것도 안 해요.
아무것도 안 해요. 음.
신규로 짓겠다고 하는 사업까지도 다 빼갖고 그 예산도 취소시켜버렸어.
다 후퇴했어요, 지금.
그런 얘기들을 해줘야 돼.
음.
거기에 반해서 송영, 송영길 시장 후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규모 토, 토목 사업을 되려, 되려 이쪽에서 벌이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음.
응? 무슨 안철수 같이 하늘에다 오십만 채 짓는다 이런 게 아니고 <laughs> 김포공항 이전해가지고 그 부지에다가 어, 새로운, 새로운 개발권을 위한, 강서권을 위한 개발 시작하고, 그로 인해 가지고 부동산 경기 무너지지 않게끔 하고 공급량 확대한다고 이런 얘기를 사실은 보수가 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송영길 시장이 그걸 해나가고 있잖아.
음.
진정한 보수주의 또는 시민 편의를 위한 정책을 생각한다고 하면, 이런 것들이 좀 알려진다고 하면 지금 십이 퍼센트 지지?
음.
아유, 지금 뭐 지지율 차 새빨간 거짓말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겁니다.
거짓말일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그림인데요. 이거를 이수진 의원이 공유를 한 겁니다. 보면 지금 서울시장 팔 개월 만에 부채가 사조 칠천오백팔십사억 원이 증가됐습니다. 이 출처가 서울시 재정포털에서 채무 현황판인데, 그러니까 팔 개월 만에 사조를 해먹었다.
음.
거의 한 달에 오천억 이상을 <laughs> 돈을 썼다는 얘기예요.
뭘 쓰-, 뭘 썼나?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예산은 있잖아요.
어.
정해져 있던 거잖아.
네.
네.
그러니까 원래 일 년치 예산안을 미리 예, 예정을 해갖고 그 살림을 타오는데 그거 말고도 매달 오천억씩을 어디다 썼다는 거야.
아니, 서울에
음.
근데 어디다 썼냐고.
뭐,
그러니까요.
뭐 했는데?
아니 서울시에 뭐 다리가 하나 새로 지어진 게 있어요. 심지어 요새 보도블록도 안 바꿉디다.
뭘 했어?
맞아요.
어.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 이 돈은 어디로 샌 거야 도대체?
음.
궁금하네.
진짜 궁금하네.
하루에 백구십팔억.
<gasps>
아니 이걸 갖고도 어디 가서 나 법카로 카 회사 먹지는 않았을 거고 뭐 토목공사 계약이라든지 뭘로라든지 했을 텐데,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걸? 어.
네.
아니 무슨 하늘에 구름다리 진 것도 아니고 뭔 티가 나야 될 거 아니야. 방역에다 투자를 했어.
와.
무슨 교통에다 투자를 했어. 아무데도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돈을 썼어요.
그러니까 뭘 했길래 이렇게
음.
이거 파봐야 돼 이거.
썼지?
이거 안 파보고 얘 다시 당선되잖아요. 매, 매 달마다 오천 원씩 앞으로도 사 년을 더
음.
어.
쓰려고 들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그것도 풀로 쓰려고 들 거 아니야.
그리고 지난해 매니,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그다음에 오세훈 시장의 공약 이행률을 육 퍼센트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아,
아이,
육 퍼센트.
이행률이?
어, 이행률이 <laughs> 육 퍼센트.
와, 세상에. <gasps> 안 한 거죠, 뭐, 이건. <laughs>
아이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도대체.
야, 아무리 고의로 안 하려고 해도 삼, 사십 퍼센트는 자동으로 되지 않냐, 이거.
이렇게 안 하나?
<laughs> 안 하려고 억지를 쓰는, 써야지 육 퍼센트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아, 그런데도 왜 찍어요, 오세훈을?
거기에다가 재정 집행이 십 퍼센트 미만인 사업이 팔십여 개고 이 중에 민생 사업 서른일곱 개는 예상 집행이 영 원.
네.
뭐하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부채는 왜 이렇게 늘어나?
아, 씨.
민생,
감사, 감사 다시 해봐야 돼요, 이거.
야, 이거는 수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그 끝나자마자, 시장
네.
어.
선거 끝나자마자 새로운 시의회에서 전, 전번 관련된 예산, 예산 심의와 집행 결과 이거 영수증 꼼꼼하게 챙겨봐야 됩니다.
어, 이거는,
이거 먹어서 조질 수 있는 수준의 돈이 아니에요.
와.
음.
매달 오천억씩이면.
음.
네. 근데 얘가 뽑혀버리면 이게 덮인다는 게 문제인 거죠.
근데 지금 오세훈 뭐라고 하고 다니냐면은 지방선거에 시민단체 일조 원 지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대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조선일보 이런 데를 지원한다는 거야.
네.
조선일보가 시민단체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게 그 윤석열이 양성한다는 십만 알바단의
우와,
네.
자금을 서울시에서 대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그런 식이면?
이게 뭐야?
음.
아이, 머리야.
네.